안녕하십니까. 정선뉴세종부동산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맑은 여기 옥동천 앞에서 한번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계곡은 영월의 그 유명한 그 옥동천입니다. 예, 이 옥동천은 태백산에서 발원해 가지고 영월 동강으로 흘러가는 아주 맑은 그 계곡입니다. 예, 지금 앞에 참 물소리도 많이 나고 지금 한겨울인데도 물량이 이렇게 많습니다. 네. 여름에는 여기 앞에서 다슬기도 죽고 물놀이도 할 수 있고 그런 데입니다. 예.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은 영월군 상동읍 내덕리입니다. 예, 영월 상동읍은 영월에서 제일 동쪽 끝이고요. 태백 가기 전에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예, 영월 읍내에서는 한 30분 정도 들어오고요. 우리 토지는 이 지금 맑은 지 옥동천 계곡을 앞에 두고 있는 저 위에 있는 이 토지입니다. 예, 조금 이따가 위에 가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요. 지금 잠시 한번 계곡 한번 감상을 한번 해 보시죠. 네. 참 물이 아주 맑습니다. 물량도 많고요. 자, 간단하게 우리 토지를 소개하기 전에 내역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토지는 땅은 600평입니다. 예, 일단은 향도 정남향이고요. 앞쪽에 나중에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지만은 시야도 뻥 뚫려 있고 햇살도 좋고 그렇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예, 아주 분위기 좋은, 그리고 또 전기하고 광역 상수도도 인입이 돼 있어서 그 기초시설 하는 데는 아주 문제가 없습니다. 네, 저기 이 지금 이쪽에는 지금 태백 가는 국도고요. 예, 국도에서 조금만 들어가면 됩니다. 참 주변 경치 좋습니다. 네, 그러면 드론 영상으로 제가 옥동천하고 그 다음에 토지 모양하고 주변 환경하고 살펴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땅 앞에 있는 옥동천인데요. 예, 여름에 여기 물놀이 하시면 시원하실 것 같습니다. 예, 물 깊이도 적당하고요. 참 정말 물이 깨끗합니다. 지금 예, 이렇게 옥동천이 참 깨끗합니다. 여기서 여름에 뭐 다슬기도 죽고, 예, 물고기도 잡으시고, 예, 애들하고 와서 물놀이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의 또 장점은 뭐가 있냐면은, 예, 여기 옆에 보면 우리 땅에서 한 뭐 2, 3분 거리인데, 그래서 예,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공원도 아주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예, 휴양림이라 그러죠. 예, 공원도 아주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서 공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 앞에 있는 예, 공원입니다. 여기서 여름에 예, 저 쉼터 하시면 예, 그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이 공원이 참 나무도 이렇게 예, 수목원 수준으로 예, 많이 있고요. 예, 앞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예, 참 옥동천이 내려다 보이고, 이 우리 토지의 장점은 이렇게 그 집에서 금방 한 5분만 내려오면 예, 이런 물놀이도 할 수 있고, 이런 쉼터도 예, 쉼터에서 여름에 예, 쉬시도 되고, 우리 땅은 기본적으로 저 집 보이시죠? 저 집 뒤에 바로 뒤에 있습니다. 예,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 계속 그 설명을 이어가 보면요. 지금 역광이 비쳐서 그러는데, 예, 땅은 요렇게 해가지고, 예, 요렇게 네모 반듯하게 생겼습니다. 자, 우리 땅 앞에 보시면 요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이 옥동천이 쫙 내려다 보이고요. 우리 토지 밑에는 지금 전원주택 지으려고 지금 터 작업하고 있고요. 저 앞쪽에 하고 저기도 전원주택 들어와 있고, 예, 옆쪽에 여기도 전원주택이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토지는 약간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 예, 지금 여기 지금 이 언덕에서부터 저 위쪽에 저기 위에 도로까지거든요. 예, 저 도로까지 정확하게는 602평입니다. 602평이고 땅은 약간 경사도가 있는데 약간의 이제 토목공사 이 밑에 집저는 같은 땅이었는데 분할해가 이게 팔았거든요. 같은 땅인데 여기처럼 이렇게 토목공사를 약간 필요합니다. 앞쪽에는 고급 전원주택지를 쭉 돌아 있고요. 다시 이렇게 카메라를 쭉 돌려보면, 예, 이게 지금, 예, 강물이 옥동천 아까 보여드렸던, 예, 저기 물놀이 할 수 있는 옥동천이고요. 예, 앞쪽에 여기 2차선 국도가 보입니다. 지금 제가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오후 5시인데 해가, 예, 서산에 걸려 있어 가지고 지금 역광이 비치고 그러는데 향은 정남향입니다. 햇살 잘 들어옵니다. 지금 너무 늦어서 지금 약간 그늘해졌는데, 예, 지금 뭐 햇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이 토지의 장점은 뭐냐면은 뭐니 뭐니 해도 여기, 예, 그 전기 인입하고 그 다음에 여기 광역 상수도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지금 맨 아래쪽에서 위쪽을 바라본, 예, 그겁니다. 저기가 세멘트 포장도로고요. 포장도로에 붙었습니다. 땅은 다시 이제 경계를 설명해 드리며, 요 언덕으로부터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가지고, 네, 이 도로 밑으로 해서, 예, 이 집 옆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여기 수로 있는데, 예, 요렇게 해가 네모 반듯하게 되어 있습니다. 땅은 정확하게 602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 예, 앞쪽은 요렇게 뭐 앞쪽에 뭐 시원하게 트여 있고요. 그 남향인데 햇살은 잘 들어오는데 제가 지금 오후 늦게 하다 보니까 약간 그늘이 졌네요. 보니까 해가 예, 저쪽에 서산에 뉘엿뉘엿 기울고 있습니다. 예, 땅은 약간 경사도가 있고요. 그 토목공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2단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앞쪽도 이렇게 경사도가 있는 거 똑같은 땅이었는데 이렇게 평지를 평탄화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건축허가 받아 가지고 집을 지으려고 하고 있고요. 저 옆쪽에도 아주 잘 농막인데 잘 꾸며놨고, 저 앞쪽에는 예, 전원주택 아주 고급 전원주택이 들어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토지가 한 필지였는데 다 분할해 그 팔고 요것만 남아 있습니다. 다소 이게 평수는 조금 혼자 하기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 좀 큽니다. 예, 602평인데 조금 부담되신다면 두 사람이 하셔도 되고요. 제가 볼 때는 여기하고 2단으로 석축공사 하시면 아주 뭐 훌륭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옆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고급은 아니지만은 전원주택들이 쭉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 옥동천 주변에는 예, 영월 쪽으로 가면 예, 그 고급 전원주택들하고 펜션하고 예, 캠핑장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 위에 가서 한번 이제 예, 보여드리고 또 뭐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토지 위쪽에서 아래쪽을 예, 바라본 예, 모습입니다. 여기 전원주택 옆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 밑에 언덕까지 해가지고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네모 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은 지금 우리 토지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예, 쭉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예, 느낌이 어떠신가요? 예, 앞이 확 트여 있죠? 예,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지금 시계가 지금 오후 5시 넘었거든요. 향은 정남향입니다. 예, 햇살 잘 들어오는데 약간 뭐 늦게 하니까 늦게 도착해서 촬영하다 보니까 약간 그늘이 짙네요. 자, 이 토지의 장점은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저기 맑은 앞에 옥동천이 예, 흐르고 있고요. 그걸 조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옥동천에는 예, 아까 보여드렸던 예, 여름에는 물놀이도 할 수 있고요. 요 앞쪽에 보면 예, 그 공원이 있는데 쉼터가 있고, 그 여름에 그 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향동 남향으로서 예, 토지도 네모 반듯하게 잘 생겼고요.
예, 앞쪽 시야도 이렇게 뻥 뚫려 있고요. 또 하나는 예, 보시다시피 전기 인입 수구라고요. 광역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광역 상수도 들어와 있어서, 예, 저기 보이시죠? 예, 지금 저기 상수도입니다. 예, 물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 단점은, 예, 약간 경사가 있다는 점이고, 그 다음에 혼자 하기는 조금 600평인데 조금 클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부담되신다면 두 집 충분히 건축이 가능하고요. 예, 앞집처럼 이렇게 지으시면 됩니다. 집 한 채 지으시고, 예, 텃밭 하시고, 향이 좋으니까 조그마한 과수원 정도 하시고, 그러면 용도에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 토지 뒤쪽은 이렇게, 예, 산이 이렇게 있고요. 네. 단점을 또 하나 말씀드린다면, 예, 영월에서 조금 거리가 멀습니다. 예, 약 한 30분 정도 들어오고요. 예, 태백 가기 전입니다. 네. 그런 거 빼고는 아주 괜찮습니다. 자, 위치는 강원도 영월군, 예, 상동읍 내덕리고요. 땅은 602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매매 가격은, 예, 평당 14만원입니다. 예, 14만원 하면, 예, 8,400만원 정도 됩니다. 조금 혼자 하시기는 조금 부담이 되는 금액인데, 두 사람이서 한번, 예, 어울려서, 예, 구입하는 방법도 연구해 보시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카메라 쭉 돌려보면, 뭐 자꾸 강조드리지만은 이 토지는 참, 예, 앞에 옥동천에서 여름 물놀이 할 수 있고, 앞쪽이 이렇게 시원하게 트여 있고, 주변에는 이렇게, 예, 농가주택하고 전원주택들이 다 들어와 있고, 예, 광역 상수도 들어와서 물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예, 바로 건축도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예, 정선뉴 세종부동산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카메라 쭉 돌려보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